특히나 헤이븐도 그렇고 펄도 그렇고 종종 변주를 보여주면서 섀도우 코퍼레이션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약간 탱탱볼 같은 느낌들을 다른 팀들에게 선사해주고 있다 보니까
그렇죠. 보통 럭비공이라고 많이 하는데 탱탱볼도 이런 군데 <laughs> 저런 군데를 많이 치기는 하죠. 네.
예.
네.
라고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스파이크까지는 설치가 됐고요. 스피드가 굉장히 빨랐었던 CNJ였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Banger 선수가 지금 쇼티다 보니까 저 총기를 가지고 거리를 좁혀서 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오, Banger.
오!
자, stew 다운이 됐고요. 숫자는 맞춰졌습니다.
야, 이걸 연막, 예.
자, 망상 타이밍.
네.
연막 백업 덕분에 Banger 선수가 일단 잡아내는데 성공을 한 거죠.
MT 선수 바로 앞쪽에 있는데요. 샷싸움에서는 AcMe 선수와 Wavy 선수가 3kill까지 가져가 주면서 자, 말씀해주신 대로 정보를 어느 정도 따놨으니까요. Wavy 일단은 체크가 됐고요.
이게 포탑까지 터졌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CNJ가.
와, 요맨!
예.
순간적으로 파고드는 아무래도 뭐 연막 쪽으로 당연히 가겠거니 생각했을 건데요.
야, <laughs>
그리고 AcMe 선수가 MT를
섬광으로.
야, 근데 요맨이 되게 침착하게 대응을 해서
예.
네.
확정이거든요.
그쵸.
메인하고 쿼드 양각이다.
2, 3, 5! BENECIA 하나 더, 하나 더,
야,
아, 드랍 타이밍에
하나 더! 4명의 선수까지 잡아냅니다.
이거를
오히려 결국에 사이트가 먹히고 난 다음에 백업할 때 계속 끊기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CNJ 스피드가 굉장히 좀 빠른 편이에요.
예, 그러니까 대처가 안 되는 거고 더더욱이나 이렇게 사이트가 확 먹혀버리면 근데
오, Banger!
근데 이거는 조금 아쉬운
예.
오, 네네.
게, 오, 100억!
뜰 뻔했습니다만 MT의 마무리로 네.
야, 4kill!
자, 조금씩 데미지를 살짝 누적은 시켜봤습니다만 추가 데미지는 없습니다.
카운터 위치가 계속 똑같아가지고 지금 예.
젯! Wavy 선수 가려놨고요. 안쪽 파고 들어서 자, 위치 체크됐죠? MT와 Wavy.
여기서 시간 끌리면 안 돼요.
네.
네, 시간 끌리면 안 됩니다.
사이트가 밀리거든요 지금.
그렇죠. 빨리 정리가 좀 돼야 되는데 오히려
어우,
아, 근데
Wavy
Wavy!
잡아버리고
선수.
야, 센스가 돋보이는 플레이.
네. 자,
그러니까 wallhead 때린 거 판단하고 바로 쇼트로 잡아주고 이거 오픈 거 알아가지고 가야 됩니다.
알아서 예, 잡으러 갔어요 지금.
떨구고 싶죠?
와.
오, 이것도 떨굽니다. 자, 위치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Q. 아, 연막 깔고 위쪽까지 올라가서
자, 살기 위해서 일단 안으로 들어온 거고, 중요한 거는 핑이 찍히긴 했거든요.
네, 들어서 체크가
봉쇄가. 자, 이거 밀고 들어갑니다.
사냥꾼의 분노. 자, 바로 앞쪽 하나, 둘, 아, 둘까지 잡아냈습니다.
어우, 울버린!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 기다렸느냐. 결국에는 말씀드린 대로 봉쇄라든지 사냥꾼의 분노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에는 공격하는 입장에서 시간에 쫓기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요맨과 MT도 이제 슬슬 터지기 시작을 합니다.
저 한 끗 차이 때문에 A로 행선지가 돌렸다는 게 유추가 됩니다. 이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기다립니다.
자,
섀도우 코퍼레이션이.
네. 자, 바로 A 쪽으로 달리는데요. 백업 보는 선수들의 스피드도 오,
이거 MT도 예, 피킹할 수 있는 각이 아니었고 애초에 스킬도 다 묶여있는 상태라.
네.
예.
문도 닫혔고요. 포탑을 세워놓고 Retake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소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Wolverine 선수가 그러나 Wavy 선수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와, 이걸 오.
아, 뭐 해도 되죠.
네.
예.
왜냐면 지금 자금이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 이기기만 하면 돼서 CNJ는 어차피 떨구면 되거든요, 상대를.
뭐 역으로 얘기하면 CNJ가 그 전에 점수를 많이 벌려놓으면 그 힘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기도 하고요.
아, 이거 피해망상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가지고 시간은 좀 벌었고 스튜가 잘 예, 파이는 상태였는데
역시 Wavy. 네.
확실히 어센트에서 CNJ가 작년 한 해 동안 경기 치렀던 게 있다 보니까 준비된 고각 플래시 드라이브라든 연계들이 좀 많긴 합니다.
네네. 이번에 A 쪽이에요. 돌렸고요. 체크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멘.
아이고야,
네.
이건 사고가 예.
연막샷을
empty 선수 대기하고 있다가 아, 끊어내지는 못했어요. 아, 체크됐고요.
좀 쓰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네.
둘이 다 확인됐거든요. 근데 아래쪽에 있는 거를 아예 정보를 얻다 보니까
예.
네.
자, 이러면 요맨이 기적을 한번 보여줘야 되는 시간이 됐습니다.
자, 그럼 포탑 체크됐고 소리까지 들려줬습니다.
플래시 드라이브가 예, 하나 있어서
섬광이 딱 하나 남은 상태라
네.
예.
들고 있는 플래시 드라이브를 사용하면서 일단 들어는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각 자체가 BENECIA를 던지고 Pay가 트레이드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이거든요.
네.
오히려 지금 이쪽으로 가면 반대죠.
아, Pay에게 다운되면서 요맨의
천천히 여기 연계를 하면서 네, 교환만 해도 이득이에요. 왜냐면 지금 궁극기가 워낙 지금 보유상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동수 교환이 되는 순간 수비가 영역 지역 자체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 더. 아, 끊깁니다. 네.
이거는.
네. 다시 한번 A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선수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입구 A 쪽. 아, 일단 요맨이 다운을 시켜줬어요.
근데 메인에 오고 있어서 예.
하지만 같이 오는 Pay 때문에 교환이 또 되고 또 봉쇄 한번 돌거든요.
뒤에서. 네. 네. 스파이크까지 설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슈가 이런 식의 문제들.
네.
지금 뭐가 문제를 말씀드리자마자 죽었는데
네. 워낙 뭐 개인 기량이 뛰어난 선수긴 합니다만 뭐 상대도 엄청난 프로 선수들이니까요.
자, 이거 예.
시야 약간 멀었을 때 일단 파고들. 오, 그래도 시간만 시간만 시간만.
잡으러 가야 돼요. 잡으러 가야 돼요.
와!
오!
Banger. 해결사가 필요한 상황이기는 하죠.
Banger 선수가 그 시간 안 되는 줄 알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집중을 제대로 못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섀도우 코퍼레이션이.
전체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장막도 아껴놔야 돼요. 어둠의 장막도 아껴놓고 와, 이렇게 먼저 끊어.
네. 아, 그래도 스튜가 끊어냈습니다. 자, 봉쇄가 박혀있는 상황에서 수비가 어느 정도까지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메인으로 다 빠졌기 때문에 위치는 유추가 됩니다 지금.
네. 그렇죠. 오, BENECIA Wolverine 잡았고요. 숫자는 맞춰졌습니다.
다만 이제 나무 쪽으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는 확실한 체크가 안... 오!
잘 파고드나 싶었습니다. 아, BENECIA가 또 끊어내는데 성공했고요.
이게 시선 돌리는 용으로 갔었는데
지나가나요? 네.
예, 지금 급합니다. 급해요. 예, 반대로
네.
멘탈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되고
네, 확실히 섀도우 코퍼레이션의 타 팀들에 비해서는 그 신인의 느낌이 있으니까요.
이거 mid to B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네.
자, 요맨이 먼저 Wavy를 다운. 오, Rain까지 다운.
아, 이번에는 CNJ 포지션이 다 타이밍 못 잡긴 했네요.
네네.
원래라면 앵미와 BENECIA가 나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와, 요맨!
오, 요맨.
요맨.
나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나갈 타이밍 자체를 못 잡으면서 결국에는 미드가 열렸고, 아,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 WCG 아마추어 토너먼트가 있기 때문에요.
네.
여러분들 레벨업 지식 가시면 또 홈페이지에 있을
네.
아, 입맛에 맞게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지금.
거예요.
자, 제로 포인트 한번 던져봤습니다.
근데 이거 안 찍혀가지고 갔는데, 어우!
레인이었었고요. 오, 자, Pay가 교환이 됐어요.
오, 일단은 공격이 되게 단순하면서도 지금 게임이 쉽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예, 파편탄 던지고 무력화가 켜져가지고 시간도 벌고 심지어 연막샷으로 한 명까지 보냈거든요 지금.
네네. 와. 네네.
흘러갑니다 이렇게.
네. 자, 일단 위치가 특정이 됐고요. 오, Wavy.
여기요. 시야 차단.
위치까지 알아요.
자, 근데 안전장치가 MT라는 안전장치가 있었는데, 예.
살아는 들어갑니다만, 아, 네, 앵미가 오히려 다운이 돼버렸어요.
지금 Banger 선수가 너무 영리하게 지금 돌아줬거든요.
교환이 돼버려서, 예.
네.
그리고 예.
그러니까 일부러 알람보 설치하고 반대로 갔어요.
자, Banger.
아, BENECIA.
그러나 BENECIA가 끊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말씀해주신 대로 일단 스파이크는 박혔고요. 자, 위치 체크 소리 났고요. 언더헤븐 있는 걸 알죠. 자, 올라갔습니다. 페이에게 다운.
아, 1인 야, 예, 지금도 그래서 나름 요맨 선수가 영리하게 준비는 했어요.
말씀해주신 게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네.
1인치 핑으로 던지긴 했는데 그마저도 반응을 했습니다.
네. 하나 더, 하나 더. 아, 그러나 오히려 특정됐기 때문에 앵미 들어가면서 Wavy가 일단은 요맨 먼저 잡아냅니다.
아, 야 이거 그 인도하는 빛과 함께 다 같이 딱 타이밍 잡고 나왔거든요.
네네. 자, 진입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오우!
트레이드가 다 되고 있고
네, 이 사운드 BENECIA.
근데 중요한 거는
네.
피자까지, 예.
메인이 지금 갇혀가지고, 예, 힘들어 보이죠. 시간이, 아, 이거 사형 선고예요.
아, 역으로 가둔다. 예,
예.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예, 거기 있는 거 다 한다.
자, 소리까지 들렸고요. 자, 위치 알죠?
위아래 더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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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투!
와!
스튜!
야, 약간은 아니랬던 포지션이긴 한데
여기서 클러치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스투의 엄청난 반응을 한번 해봐.
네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전진도 좋습니다.
하나만. 예.
오, 전진이 많이 됐는데 설마.
예.
아, 일단은 네, 살아서는 돌아갔어요.
아, 잘 빠졌어요 이건. 예. 잘 빠졌고 안쪽에서 시간을 좀 벌어줘야 돼서 그 사이에 잘 들어올 수 있을지 CNJ가 백업이 올 수 있을지가 중요한데요.
네. 자, 보트 쪽으로 빠졌고요. 이 싸움, 웨이비가 이겼어요.
Wavy가. 자, 이러면 빨리 불러야죠.
아니,
네.
나 이겨냈어!
이겨냈어.
도와줘!
아, 그런데 요맨이 먼저 다운을 시켜줬고요.
예.
자, 이러면 제압돼서 스킬도 못 쓴 상태고 제압 뭐 습격은 안 됩니다 이러면.
아, 오히려 Rain 선수가 다운됐고요.
MT!
오, 큰 거 해줬어요.
MT. 예.
야, 그냥 에임으로 찍어버린다?
예.
오,
예, 너도
월 샷
그래도 월 샷.
가라.
해봐야죠. 예, 해봐야 되는 위치였고 당연히.
네.
자, 이거 장막으로 한쪽 각 가리면서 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시간이
아, 뱅어가 마무리 지어주면서
더더욱이나 B 쪽으로 갔을 때 오히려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 CNJ이긴 해요.
근데 이거는 변수가 하나 발생한 게요.
근데 지금 MT의 위치가 예.
원래대로라면 우리 예상대로라면 Banger 선수가 궁을 쓰고 들어와야 되는데 안 쓰고 들어왔다는 거. 자, 그럼 지금 가야 돼.
오, 자 레이,
다 같이 밀어야 돼. 한 번에.
자 스피드 올려줄 수가 있나요?
자, 봉쇄 끝나기 전에 가야 됩니다.
네.
이거 겁먹으면 안 돼요.
자, 일단 절반까지 들어오는 선수 일단 체크가 됐습니다. 요맨 Banger. 아, BENECIA가 둘까지 끊어냅니다.
아, 근데
숫자 한 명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서 CNJ가 가져갑니다.
섀도우 코퍼레이션이 이렇게 미드 한번 흔들어주면 예.
아, 참 스투도 영리하긴 하네요.
오,
나올 거 알고 일부러 기다린 건데 이거를.
네.
와, Pay!
자, 이거 <laughs> 뒤쪽 피해망상 백업이 너무 좋았고, 예.
네, Wolverine 조심조심 잘 파고 들었고요.
더군다나 앵미가 있다 보니까 트레이드까지 내줄 걸 감안하고 갔거든요. 오, 근데 예.
네, 그 진입을 하는 데 있어서 스피드가 좀 느려졌어요, CNJ는요.
자, 이거는 갇혀가지고 예.
다쳤어요.
네.
예.
자, 그래도 앵미와 BENECIA가 끊어내면서 파고들고 있습니다. Banger 혼자 남아있는 상황.
이거 해내면 아우.
어우, 너무
아, 이거
오, 이거 예, 스프레이로 그냥 끝날 뻔했어요, 이거는.
너무 아찔했어요. 예.
뭔가 또 일이 벌어지나 싶었습니다만은 CNJ의 해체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세트 여러 가지 좀 시나리오들이 많이 오고 갔었던 그런 세트가 되어버렸습니다. 네네.
결국은 애초에 가지고 있던 CNJ의 그 9라운드라는 그 벽이 너무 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열이 좀 늦었다.
네.
그래도 이 정도까지 예열이 돼서 달려나가고 있는 상황이라 두 번째 세트는 조금 더 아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제트를 선택하느냐 또 레이즈를 선택하느냐 선수들의 성향이라든가 그 능력치에 따라서 또 요게 어느 정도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 맵에 따라서.
네. 보면은 근데 CNJ와 섀도우 코퍼레이션은 대부분의 선수들과 대부분의 팀들이 섀도우 코퍼레이션과 극과 극을 달리는 조합입니다.
메인 쪽에 대해서 주도권을 가져가기엔 CNJ가 좀 늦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부러 카메라 뒤에
자, 여기가 스튜가 노렸었던 위치였었는데요.
영리해요. 네, 스투가 일부러 카메라를 역용해가지고 등지고 있었고, 와우, 에이미,
오!
아니.
네, 그러나 스튜가 뒤에서
앵미, 앵미, 어우!
근데 깡해체 붙었거든요, 지금.
잘해줬고요. 네네.
야, 근데 스투가 진짜 그냥
예.
어휴.
에임만 좋은 게 아니고 어떻게든 반해체 대단 소리 듣자마자 그냥 내가 죽어도 되니까 시간 벌겠다라고 buy했다는 거 확신이 들었고, 이제는
들어가려고. 예.
개인적으로는 이 Pay 선수의 움직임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말씀하신 Pay 선수의 위치가 언제 바뀌느냐, 저기가 키포인트가 될 건데 각 벌렸어요.
네네. 파고 들었죠? 파고 들었죠?
그냥 호박 들어와줘야 돼.
스튜, 스튜, 스튜.
시간.
앵미 이후에 스튜!
오!
아,
CNJ! 위치 특정은 C로 잘 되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러면 C인 거 확정 지었어요. 예.
그렇죠?
확정 지었기 때문에 걸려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네. 갑니다. Banger 일단 먼저 한 명 끊어내고요. 더 이상의 손해는 좀 보지 않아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이미 재미 많이 봤어요. 셰리프 두 자루 정도면은 할만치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자금인 거고.
네네. 자, 스파이크는 설치됐습니다. 계속 파고듭니다.
아, 근데 위치가 너무 배분이 잘 돼 있어가지고.
네네. 아, MT
아,
예.
다운. 어쩔 수 없이 스튜도.
볼 곳이 너무 많아요, 지금.
네.
예.
아, 본인도 다운되고 맙니다. 추가 포인트는 CNJ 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차고 쪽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나요?
자, 오히려 차고로
자, 포탑까지는 깼고.
네.
가주면 괜찮아요.
예. 자, 근데 MT가 미리 파놨었거든요.
아, 차고로 들어갑니다. MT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네.
자, 이러면 안에 갇히는 그림이 되기 때문에 MT를 먼저 잡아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CNJ는.
자, Pay와의 싸움이 필요해. MT가 이겼어요.
근데 자, 이러고 MT가 예, 할 거 다 했고 이 타이밍 때 차고 진출이 너무 컸거든요.
네. 네. 앵미.
그러니까 어차피 이어지는 라운드로 본다면 상대 총기 자금을 압박하는 게 낫지 이 두 자루 살린 것보다는 예, 시도는 좋았습니다.
네네.
일단 돌릴 수는 없어요.
네.
네.
시간이 안 돼서 강설해야 돼.
19초밖에 없어서 네, 끝나자마자 바로 일단 설치 들어갑니다.
그냥 강설해야 됩니다.
설치가 일단 됐고요.
이걸
피해가 좀 있는데요.
울버린이 약간의 미스 때문에 이거는
예. 미스가 예.
네네.
잡지는 못했고, 그러면 이거 스튜가 총기를 그냥 던지고 나서라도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자, 그리고
아,
예, 가야 돼요.
스튜 선수.
가는 게 맞아요. 스튜가 각 벌려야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맨도 잘 파고 들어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MT와 함께 마무리 짓습니다. 자,
알고 있는 싸움이다 보니까 이미 에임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울버린의 다운. 네.
예.
볼 위치가 어느 정도 특정이 되어 있잖아요.
예.
저 그래도 샷으로 좀 눌러보나요?
예.
아, 그러나 뱅어가 대기하고 있다가 한 명을 또다시 눕혔습니다.
최대한 오퍼가 견제가 안 되는 근접전으로 지금 B를 들어오긴 했어요.
네네.
그리고 본인들 원하는 대로 설치까지 다 됐기 때문에.
네.
근데 여기 요맨이 이만큼 했다는 정보가 없어가지고.
요맨. 저 체력이 다시 차요. 아, BENECIA가 일단 다운을 시켰습니다. 자, 남아있는 숫자 둘둘은 남아있어요. 아직까지 그러나 오퍼는 살아있고요.
예.
오, 노림수
오!
오. 자,
좋습니다.
네.
근데 이거 체력 브리핑이 돼가지고, 예.
네.
아니, 반응 속도 뭔가 스튜.
갑자기 고개가 돌아갔습니다.
와!
아!
아니, 연막샷!
이건 어떻게?
아니,
네.
야, 이런.
뱅어도 깜짝 놀랐죠 지금.
이거 맞냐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내부에서도요.
이거.
일단 던지면서 큐.
이거 MT의 백업이 너무 좋았는데요 지금.
네.
MT가 순간적으로 습격 타고 와서 여기서 시간이 좀 더 벌어져야 되는 부분은 존재. 아, 근데 애초에 Banger 선수가 거기서 끊겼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 존재했는데,
아, MT 다운. 네.
그러니까 같이 시간 벌어주고 나서 와서 역습으로 retake 하자라는 생각이.
와, 와.
오오오오! 자, 역습.
야, 근데 충격 화살이 예술로 들어가긴 했는데요, 이거.
네, 아, Pay가 일단은 버텨는 봅니다.
근데 이게 오퍼레이터라서 피킹할 때
아, 오퍼레이터라서 또다시 떨구지는 못했고요.
이게
데미장식 내렸고요. 총기 교환.
자, 일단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그래도 Pay 선수가 얼마만큼 심리전을 걸어주느냐.
앵미만 네.
근데 문제는 포탑이 안 깨져가지고 저게
포탑이 존재, 예, 그쵸.
네. 가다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타이밍이 돼요.
그래서 황급히 깨면서 이제 차고 쪽 봐라 이건데 애초에 그냥 메인 쪽이 사이트 안쪽이 먹혀버려가지고 굳이 차고 안 봐 이 뜻이죠.
어우. 네네. 그러게요. 안쪽에 아, 위치도 알고 MT가 오히려 잡아냈습니다.
예.
자, 스튜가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될지
아, 예.
그냥 흘려야 돼요.
자, 그냥 흘려야 돼요.
흘려야 되나요?
이거 예, 잡는 거는 뒷선을 잡는 거고 결국에는.
아, 잡았어요.
자, 이런,
자, 하나 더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여기서.
예, 그냥 빠질 수도 있어요.
연막 깔았고요.
예.
어우, 빠집니다.
때문에 동선이 바뀌어서 MT가 있는 위치고 이러면 C커넥, A커넥 양각 잡히거든요.
네. 네. 요맨이 대기하고 있는 이커넥. 그러나 MT에게 일단은 2명 다운 먼저 됩니다.
아하.
Wavy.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숏에 저렇게 많은 투자할 필요가 없거든요. 안에 메꾸면 됩니다. 그냥.
그리고 여차하면 황혼 누를 생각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어차피 마지막 라운드라 그냥 다 써야죠 이거는.
예. 예.
네. 자, 어느 정도 파고 들었다 싶으면 바로 황혼 눌렀고요.
자, 눌러버리고, 예, 타이밍이 좋았어요. 지금 황혼 누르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고.
네네. 공작시까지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Rain이 요맨 선수까지 잡아냈고요. 무난한 승리로 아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K도 Banger 잡고 한 명 남았습니다. MT 결국에는 앵미 선수에게 다운되면서 진을 하는 모습이거든요.
아. 소리 없이, 예. 소리 없이 파고 있고, 이거 순간 커브볼 던지면서 제트가 픽,
이걸 놓쳤습니다.
아예 작업 없이. 그러고 빠져요.
네.
왜냐면은 여기서는 스킬을 안 써요.
예.
네.
그러니까 이미 섀도우 코퍼레이션도 원래 목표가 C맨 궁 포인트였고 궁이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또 CNJ 입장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라운드가 될 거고요. 요맨, 어우,
또 차요.
세 칸.
예.
계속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스파이크 그냥 요맨한테 줘도 될 것 같은데, 아,
설치도 줘야 돼요. 예. 예.
네.
요맨은 그냥 설 안 하고 잡으러 가네요.
잡으러 가라. 예.
아, 킬로 네.
예, 죽어도 돼요.
예.
궁 포인트 4칸입니다.
죽어도 하나 올라가니까.
이러면 4칸입니다.
예.
자, 그래도 Pay가 조금씩
살아.
아우,
오.
오, 꽤 많이 잡고 갔어요.
선택지는 많습니다 지금.
헤븐 가려놓고 파고 들었습니다. 요맨 역습 쓰고 안쪽까지 길게 한번 확인해 봅니다.
근데 숏 팠었던 두 명의 인원들이 지금, 예.
자, 교환이 됐어요.
네.
그쵸.
근데 이런 식으로 결국에는 말씀드린 대로 섀도우 코퍼레이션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 때문에 아이,
네.
예,
오유야,
오.
트레이드.
앵미가 이거를 또
예.
자, 요맨이 킬을 한.
어?
아우!
아, 뜨거운 손에 밟고.
뜨거운 손에 Rain이 <laughs> 갔어요.
예.
네. 자, 위치 체크.
예.
지금 시간이 애매하다고 판단하는 건지.
오우, MT. 그러나 뒤쪽 결국에는 MT 선수를 잡아내는 BENECIA였습니다.
레인 놓쳤, 예. 예.
자, 여기 스킬이 깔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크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설치는 들어가고 소리도 들었습니다.
저지가, 아!
Rain이 여기서 잡혔어요.
아, 저지가 아니었으면 이겼을 텐데.
저지가 아니랐으면, 예.
네.
일찌감치 나와서 또 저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을 건데.
자, 그래도 앵미가 요맨 선수를 잡아냈고요.
그래도. 예.
야, 스투는 진짜 시르가 다 다시 돌아오는 이거 예상은 안 될 텐데 문제는 그 예상 안 되는 시간까지 버틸 수 있느냐?
뱅어가 침착하게 그러나 Pay에게 다운됐습니다. MT도 앵미를 잡아냈고요. 남아있는 선수들 3명. Shadow Corporation 충분히 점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1대 5까지 만들어내는 쉐도우 코퍼레이션입니다.
네.
네.
그리고 애초에 역습을 하기 위한 셋업들을 하고 있었어서, 자, 근데 이거 뒤에 있는 BENECIA를
들어갑니다. 역습. 네.
아니 근데 그래도 괜찮은 게 아니 오히려
놓쳤거든요. 그래서 추적자 누르고 BENECIA가 나가서
아.
BENECIA가 흘려가지고 지금 뒤에 있는 Wavy가 죽은 거라.
네.
예.
웬만해서는 자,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아, Wolverine에게 Pay 다운.
예.
아, 샷은 양쪽 다 날카롭긴 한데 기세라는 게 역시나 무시 못한다는 게 느껴지는 이번 세트였고, 자
네.
네, 발소리도 다 냈어요 지금.
끝나지 않았어요. Rain이 아하.
예.
아, 대기하고 있었던 Wolverine. 애초에 보고 있었던 각이었었기 때문에 놓치지
네.
네.
않고.
네, 뭐 스코어가 5대 13으로 격차가 커서 막 CNJ가 절대 안 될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결과창은 내용을 뜯어보고 논다면은 사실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네.
사실
네.
연이은 사이트를 내어주고 그 운영에 대한 갈피를 못 잡았었던 전적이 있어서 CNJ는 그 부분이 잘 보완이 됐는지를 조금 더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stew 선수는 네온을 올려놨고요. 과연 이 스피드를 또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SDC가 유리한 상황이 됐거든요.
이거 전진이 됐어요.
네.
그리고 위치 체크.
왜냐면 이러면 갇히는 그림이 될 거예요.
네네.
웨이비랑 같이 들어와서 예.
네온이 이미 치고 들어갈 거고.
자, 네온 바로 뒤쪽으로 돌아 들어왔습니다.
네.
stew
아니 런앤건이 이게 마지막 발이 머리에 이건 자석을.
꽂혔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원했던 대로
자, 은신처 쪽 세 명이서 동시에 들어갑니다.
그냥 은신처 다 밀어버리면 끝납니다.
하나, 아, 네. 네. 자, 숫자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CNJ고요.
네.
네.
Wolverine의 마지막까지
지금 설치를 준 거는 좀 안 좋은 판단이거든요.
귀체도 지금 실수가 나와가지고 아예 뒤쪽으로 날아가 버렸거든요. 사이트 안쪽으로 넣으려다가
흔들리나요? 자, Wolverine도 많이 올라와 있는 모습에 Banger가 앵미도 잡아냈고요.
딱 이거 제로 포인트 도는 타이밍이었는데 이거
네.
자 어차피 나노섬 때문에 이거는 해체가 안 돼요. 총구 다. 아!
와, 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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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을 한 번에
야!
야!
또.
<laughs>
이야!
아!
이야!
야!
내가 지금 이 순간.
자, MT 선수도 역시나 뒤쪽에 아, MT가 일단은 먼저 끊어냈어요.
하늘 날아가 있을 때? 와, 예. 예.
뱅어도 일단 다운이 됐고요.
아, 저게 또 연막의 비애라서
네.
자 이거 설치하고 메인으로 빠질 게 아니고 꽃집과 백사를 다 밀어야 됩니다.
밀어야 돼요. 예.
자, 앵미가 대기는 하고 있습니다. Wolverine.
아, 근데
아우!
아우!
야, 그냥 그림에서 과감하게 밀어버려가지고.
네네. 오, 그래서 앵미가 다시 한번 요맨까지 잡아냈습니다.
지금 안 됐는데 앵미 선수가 일단은
오. 자, 하나 더. 자, 숫자가 많이 줄어드는데요.
네.
뱅어까지 다운이 되면서 결국에는 라운드 포인트 또 내줬습니다.
지금 자 이거 추월 차선도 약간의 미스가 나가지고 지금
다시 재정비하고 있는 Wavy. 네.
마음까지 쓰면서 자, 속도를 늦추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약간 근데 네.
자, 스튜 쏘나요?
자, 알아요. 들어가긴 해야 돼요.
플래시 드라이브.
먼저 아우!
오, 예, 이것도 둘 다 잡을 뻔. 예.
네, 순간적으로 반응을 또 해주면서 한 명까지 먼저 끊어냈고요.
네, 네.
네, 깔았고요.
아, 좋아요. 위치
깔았고요.
예.
우주장벽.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자,
예.
스파이크 위치가 됐습니다. 플래시 다이브.
심지어 그림도 지금 밀어냈거든요.
네.
결국에는 홀몸으로 다 들어와야 되는데.
답답해지는 섀도우
근데
초월 터서, 예, 스튜.
코퍼레이션이고요.
스투.
스튜.
아, 끊겼어요. 예.
모두가 눈이 지금 여기서 정신 차리는 팀이 결국에 승리합니다.
그냥 Pay 그냥 안 보고 그냥 하겠다.
아, Wavy 남아있는 MT 또
예.
야, 이거는 BENECIA를 칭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주장벽이었어요.
마무리가 됩니다.
순간 반응이 너무 빨랐고.
플래시 드라이브.
근데 사이트에 약간 묶여있는 부분이라서 어쨌든 그림 라인만 스튜가 잘 끊어주기만 한다면, 그리고 Banger가 같이 보고 있거든요 지금.
레인에게 다운.
자, 사이트 안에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오. 네.
그냥 나와서 봐야 되는 거고.
자, 파고 들어서 그다음 스튜는 일단은 오, BENECIA 일단 둘까지는 잡아냈어요.
네, 황급히 나오죠.
그러나 남아있었. 네.
예. 파편탄 있어가지고 어차피 저지할 수 있고요.
네.
그냥 오퍼 살리는 게 좋아 보이죠? 그냥. 예. 예.
그러네요.
근데 이거 5명 다인,
웨이비가 아, MT가 웨이비를
자,
야, 이 싸움을
끊어냈어요.
이러면은 예.
이긴다고요?
네.
야, 스투는 안 내밀면 돼요.
예. 오는 거 그냥 예.
저지로.
받아 먹으면 돼서.
어우, BENECIA 다운. 자, 뭔가 해체하기 위해서 액션을 취하기에는 정말 위치가 좀 애매하거든요.
예, 결국에는 지금 엘보 라인을 못 먹고 있어가지고 갈팡질팡 하는 건데 가면은 이렇게 앵미 끊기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다.
아, 저지 잘 들어와서
오!
자, 이런 믿을 거는 Wavy의 뒷각.
예.
저기만 이겨내면 됩니다. Wavy가 이겨낸다면은 오히려 역으로 바뀌는 그림인데, 아이고야.
아오.
아우.
어우, 앉아서 이거를 BENECIA?
예?
자, 둘둘 남았습니다. Wavy 체크.
급할 필요 없어요.
네.
예, 사냥꾼의 분노 있어가지고 예.
사냥꾼의 분노로 귀찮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사운드 세면서 뒤로.
지나가면 예.
네.
예, 사운드 내면서 뒤로 갔어요. 아, 그러니까 스투가 영리해요.
아!
이런 것도 보면.
스마트하네요.
아, 예.
네.
할 수 있는 포탑까지도 남겨놔서 어?
자, MT가 일단은 끊겼습니다.
예.
그래도
예.
그래도 아직까지 유리한 거는 섀도우 코퍼레이션이에요.
네.
그나마 지금 끌당을 할 수 있는 인원이 없다는 건 좀 아쉽긴 한데.
네. 오퍼의 Banger도 남아
어?
오.
있고요. 오, 근데 Wolverine도 다운이 됐습니다.
자, 해체돼요.
해체하고 있어요.
해체돼요. 해체. 깡해체, 깡해체,
예.
이거를 끊어낼 수.
깡해체. 다 잡긴 했는데, 예,
오.
예.
네.
하필 자, 스파이크 본인이란 거 알아야 됩니다, Wolverine.
네. 자, 페이드가 좀 압박을 받았고요.
자, 근데 벙커 안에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게
네네.
네.
다행히도 설치 위치를 바꿔주긴 했거든요. 월 샷 안 맞기 위해서.
아, 근데
자, 백업을 왔었던 앵미에게 일단 다운이 됐습니다.
앵미가 되게 빨리 와가지고 더더욱이나.
네. 자, 수비팀의 봉쇄.
그리고 이거 나오는 거를 받아 먹겠다는 예,
아, 뱅어에게.
아직
자,
생각이었는데. 예.
할만하거든요, 이거.
그래도 네. 거기다 Pay 선수는 체력이 좀 오!
어? 어?
자, 위치는 서로
어우, 아찔했어요.
이것도 갈 뻔했어요.
예, 일단 확인이 됐고요.
예.
반해체 일단 성공.
했어요. 예.
이 싸움, 와, 앵미가 결국에는 마지막에 백어를 끊어내면서 해쪽으로 도는 선수들도 몇 명이 보이고요.
아, 앵미.
뒤를 좀 세게, 예, 예, 뒤를 좀 세게 간다고 <laughs> 말씀드리려 했는데
아, Pay.
네.
그냥 Pay 혼자서 저지를 잘하고 있거든요. 이게 포탑으로 인해서 이미 알고 있어서.
와. 네.
예.
이렇게 되면 숫자 부족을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 이거 후반 첫 라운드부터 CNJ에게 확 하고
어우, 확 하고, 예, 투헤드.
예. 그리고 이거 앵미 체력 상태가 안 좋아서 이거까지는 끄는데.
근데 시간이 어차피 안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안 싸워주면 돼서.
네.
예, 그쵸.
뭐 안 되긴 해도 stew 입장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눕혀놨기 때문에.
예.
예상을 하고 어느 정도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오, 뱅어. 이 싸움도 일단 뱅어가 끊어냈고요.
아니 이거, 예, 아니 이거,
어우,
오!
아,
아우!
아, 총알!
오, 백어!
와! 뱅어!
야, 역시!
야, 이거는 굉장히 멋있었는데요?
예.
아꼈다가 샷각 나오거든요, 이거.
네. 봉쇄 꼽아놨고요. 상대방 뒤로 물려놓고 말씀해주신 대로 우주장벽 일단 세팅합니다.
예.
들어갑니다. 아, 이 싸움은 앵미 승리!
와. 야, 근데 생각보다 스튜가 진짜 빠르게 들어와가지고
예.
네네.
자리를 제대로 못 잡긴 했거든요.
설치가 또 안 돼가지고 아직.
네. 아, 깔끔하게
아, 그래도 예.
근데 너무 대놓고,
끝까지 가는데요.
이거 예.
아니 너무 대놓고 건성으로 페이크를 던져가지고 이거는.
네.
예, 그쵸. 기체의 위치 또한.
제로 포인트 위치 들어왔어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제트가 순풍을 쓰고 들어와서 다행이지.
네.
어?
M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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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T!
아니, 오, MT! 와! 아, 이게
야, 이게 제로 포인트 때문에 너무 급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네.
예.
아예 각을 다 못 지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Rain 선수 혼자 남긴 했습니다만 지금 남아있는 상대 선수가 너무 많고 체력들도 다 차 있어요.
예, 이미 다 보고 있고, 예.
아, 이거는 힘들죠.
아직까지도 그림에 대해서 이거 페이드 스킬이 들어왔던 적은 없거든요.
예, 액션맨을 적어도 그냥 예.
아, 일단 뒤로 밀어냅니다.
KO 정도만 부담을 하고 A 가도 괜찮긴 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앵미가
예.
진짜 이 악물고 뚫었네요, 이거는.
자, 100억. 네. 네.
자, 그래도 중요한 건 우장벽이 끝난 타이밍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건 다행입니다.
일단 설치에는 성공할 수 있겠고요. 네. 자, 숫자는 많이 오, Pay. 아, 그러나 요맨에게 다운됩니다. 이 싸움도 요맨의 승리로 일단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에는 섀도우 코퍼레이션의 의도대로 갈 수 있거든요.
저 사냥꾼의 분노 쓰면서 일단은 파고드는 선수들 잡아보려고 합니다만, 자, CNJ에게 좀 눕는 선수들이 눈에 보입니다.
자, 그래도 아직까지도 불안한 거는 CNJ예요.
오, 네.
스킬로 투자를 해서 뭔가 교전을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안쪽. 네네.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슬쩍.
자, 이러면 둘의 위치는 확정.
네. 아, 앵미가.
아, 그리고 은신처에서 요맨이 너무 잘 <laughs> 버텨가지고.
네. 대기. 싸울 것 봤죠?
메인 봤어요.
네.
네, 봤습니다.
남은 위치 한 명 알거든요. 아, 뱅어!
아! 여기서 추가적으로 뱅어가!
야, 뱅어의 팔딱거리는 샷!
아, MT nice 하자.
와, 선수들! 네.
를 두기 때문에 자, 일단은 안정성보다는 리스크는 있지만 좀 투자를 했습니다.
네네.
이러면 Wavy가 그냥 밀고 나가야 되거든요. 그냥 나가야 돼요.
가나요?
그냥 들어가야 돼요.
스피드 있게 말씀해주신 대로 일단 들어갔습니다.
백스까지.
일단 Wavy가 다운됐어요.
근데 나노 수험에 가버려가지고.
이거 그냥 나노스웜의 충격 화살 다 맞은 것 같거든요.
네.
네, 애초에 세팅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와, Rain도, Pay도, BENECIA도, 그리고 앵미도 위험해 보입니다.
예.
됐을 수도 있고요.
예.
자, 근데 친구 불렀어요.
너무 갑자기 나오기, 더블이라서. 예, 더블이라서.
네.
예.
아, 그래도 본인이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위치는 체크가 됐고요.
사용할 수 없어.
자, MT는 안 죽는 게 일선무가 돼야 됩니다.
네.
네. 오!
오,
아니 안 죽다 못해 둘을
아, 둘을
둘을
잡아.
데려가서.
잡았어요.
자, 이러면은 충분히 할 만큼 다 했고.
네.
예, 치우 선수가 추월 차선도 남아있는 상태라서 한번 그림 가리면서 쭉 질러 들어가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어놓고 그냥 메인 클리어하고 다음에 그림 빠지는 것도 잡겠다라는 생각으로.
아, 결국에는 마무리가 됩니다. 쉐도우 코퍼레이션 정말 쉽지 않았었던 오늘 경기였습니다만은 패승승으로 2대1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리오와 함께 또 3승 고지 두 팀이 탄생했습니다.
아.